포트 스틸라쿰 공원에서 하루 종일 펼쳐지겠는데요. 특히 이번 Summer Fest에서는요, 김해시 제공으로 댄스팀 Wild Crew 무대도 만나볼 수 있고요. 또 세계적인 안무가 김여주님과 함께 또 퍼포먼스를 선보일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지금 비행기를 타고 막 시애틀에 도착하신 네 분을 스튜디오에 초대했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청취자 여러분들께 인사를 좀 부탁드릴게요. 한 분씩 돌아가면서 인사를 좀 해주시겠어요? 네, 이쪽부터 해주세요.
이쪽 처음 네.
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와일드크루의 단원 서승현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저는 Wild Crew 단장, 네, 정하용이라고 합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네, 와일드크루의 단원 정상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와일드크루와 함께하고 있는 안무가 김여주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번에 이 Summer Fest 2025에 참여를 하시게 됐어요.
네.
소감이 어떠신지 좀 궁금합니다.
우선 저희가 와일드 크루가 경상남도 또 김해시를 대표하고 있는 또 댄스팀이거든요.
예. 네. 예.
그런 김해시와 이번 또 레이크우드시를 자매 결연을 맞아서 저희가 또 이 김해시의 이런 지원을 받아서 저희가 이 서머 페스트에 공연을 할 수 있다는 거에 너무 크나큰 영광을 가지고 있고, 저희도 이번에 정말 준비를 열심히 했기 때문에 정말 멋진 공연을 선보일 수 있는 그 설레감에, 예, 잠도 못 자고 여기 왔습니다.
네. 비행은 좀 괜찮으셨어요?
네, 생각보다 너무 좋았습니다.
네. 편하게 오셨어요.
<laughs> 네, 편하게 왔습니다.
다행입니다.
네.
우리 김여주 안무가님께서는 어떠세요? 소감이요?
네, 시애틀 처음 오게 되었는데요. 날씨도 오늘 너무 좋고, 그래서 저희 공연이 너무나 기대가 됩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같이 한 무대를 서시나요? 아니면 개별 무대를 서시는 건가요?
한 무대를 씁니다.
한 무대, 한 콘텐츠를 같이 만드신 거예요?
네네네, 맞습니다. 네.
와, 너무 기대가 되는데, 일단 아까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와일드 크루라는 팀 이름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자료를 보니까 2011년도에 창단이 된 걸로 지금 되어 있어요.
네. 네네네.
어떤 계기로 우리 팀이 좀 만들어졌는지 소개를 좀 부탁드릴게요.
우선 저희가 김해시에 김해 문화의 전당이라는 곳이 있거든요.
네. 예.
거기에 이제 야외 무대가 있는데, 저희 일단은 초등학교 친구들끼리 춤은 추고 싶고, 근데 연습할 공간은 없고 배울 수 있는 학원도 없다 보니까 그냥 저기 이제 몰래 들어가서 거기서 우리끼리 연습을 하자. 좀 동아리 느낌 개념으로 시작을 했어요. 하다가 이제 브레이킹이라는 춤을 보고 홀딱 반하게 되어서, 네, 그렇게 이제 서로 영상 찾아보면서 서로 이게 선생님 제자 되는 느낌, 그러니까 서로 서로가 멘토 멘티가 되는 느낌으로 해서 그렇게 지금까지 성장해서 지금 뭐 김해시뿐만 아니라 또 대한민국을 또 대표하고 있는 댄스팀으로 네, 성장하고 있는 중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이게 지금 보니까요, 제가 자료를 좀 보니까 여러 장르랑 협업을 또 많이 그동안 하셨더라고요.
네. 네.
기억에 남는 혹시 뭐 콜라보 프로젝트 같은 게 있으실까요, 혹시?
기억에 좋은 쪽으로 기억에 남은 것도 남은 거지만, 그죠?
<laughs> 아, 그렇죠, 그렇죠.
저희가 좀 힘들었던 것 중에 하나가 물론 또 좋은 또 결과가 났지만 오케스트라랑 같이 이제 콜라보를 한 적이 있는데 이제 저희가 이제 댄스는 거의 어떤 박자가 있고 좀 비트가 있는데 오케스트라는 그런 게 없더라고요.
네. 예. 네. 그렇죠. 네.
그냥 뭔가 흘러가듯이 가는데 거기에서 저희가 어떻게든 박자를 넣고 뭔가 이제 저희들만의 좀 약속된 동작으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많이 힘들었던 기억이 남아요.
네. 네.
네.
오, 그렇구나.
네.
그리고 지금 보니까 세계 또 여러 나라를 함께 또 같이 돌아다니시면서 공연도 많이 하셨던 걸로 지금 기억이 나는데 어떤 공연들 많이 혹시 기억나는 공연도 조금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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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셔서 공연을 많이 하셨는지도?
한번 뭐 크래쉬 씨가 정상영 단원께서 한번 어떤 공연이 더 기억에 남았나요?
네. 네.
지역으로 말씀드리면,
뭐 지역으로도 되고
예.
네.
뭐 나라여도 되고.
저는 동티모르에서 했던 진짜 옛날이긴 한데,
아, <laughs> 동대문을. 네,
예.
네, 동티모르라는 국가를 몰랐었었는데 엄청 이제 발리로 들어가서 거기서 아주 작은 경비행기를 타고
예.
맞아요.
섬으로 들어가야 되는 엄청 먼 여정이었는데 거기서도 이제 공연을 했었는데 그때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네. 아,
너무 내 지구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지만 결국에는 또 춤으로 하나가 되는 감정을 느꼈던 것 같아가지고 네, 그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음, 맞아요. 음, 맞네.
네,
동티모르가 있었네요.
그렇군요.
네, 맞습니다.
아,
이 미국 무대에 서는 건 또 어떤 의미라고 또 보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
이게 또 미국은 또 저희가 또 이제 브레이킹 힙합이지 않습니까?
예, 그죠.
또 이제 힙합의 탄생지인 미국에서 여기서 춤을 출 수 있다는 게 어떻게 보면 저희가 이제 비보이 입장으로서 아, 언젠가 한번 미국에서 춤춘 날이 올까라는 그냥 그런 고민을, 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었는데
그렇죠.
네.
그게 뭔가 실현이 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아서 그냥 좀 뭔가 실감이 안 난다고 해야 되나?
음. 어.
네, 너무 좋은 것 같아요.
그럼 이번에 레이크우드에서 이렇게 하는 무대가 첫 번째 무대 지금이신 거죠?
네, 네, 저희 완전 첫 미국이고 첫 장소가 또 레이크우드 시여가지고 정말 영광입니다.
이야. 지금 제가 보니까요, 2024년도 파리 올림픽 때 브레이킹이 정식 종목이 지금 되었습니다.
아, 네. 네, 맞습니다.
그죠? 그만큼 세계적으로 또 주목을 받고 있는데 어떤 게 브레이킹의 매력이라고 좀 보시나요? 우리 정상영, 아니, 네, 정서승현님께서.
승현 단원님. 네.
브레이킹은 솔직히 가장 오래된 역사의 또 춤 문화고, 또 이로써 어떻게 보면은 정식으로 이 힙합 문화에서 스포츠 종목이 된 첫 번째 사례로서 또 뜻깊고, 사실상 그 자리까지 가기에 많은 도전들이 있었던 것 같아요.
네. 네.
실험들과 이게 어떻게 하면 스포츠가 될 수 있을까. 근데 요번에 정식 종목이 채택이 되고 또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활발하게 다들 국가대표 선수들을 뽑고 더 치열해진 것도 <laughs> 없지 않아 있기는 한 것 같습니다.
네.
네.
나중에 올림픽 때 세 분 중에 한 분을 꼭 다시
음.
와.
뵀으면 하는 <laughs>
곧 올 겁니다.
와!
예.
그런 기대가 또 되는 순간입니다.
예.
우리 김여주 안무가님께도 좀 질문 좀 드려볼게요.
네.
제가 보니까 BTS, 엑소, 2NE1.
네, 맞습니다.
야, 이분만 들어도 우와라는 생각이 좀 드는데요. 이분들의 세계적인 아티스트들과 함께 작업을 하셨어요.
네.
와!
대단한 거 아닙니까, 이거?
<laughs> 가장 기억에 남는 무대가 있으세요?
그러니까.
정말 많은 무대가 진짜 소중했지만 그 중에서도 이제 BTS와 함께한 무대는 제가 진짜 아주 특별한 경험이어서 저도 이제 BTS는 진짜 단순히 춤을 추는 아티스트를 넘어서 이제 음악과 퍼포먼스를 통해서 메시지를 전달하고 감정을 나누는 팀이에요.
네.
음.
그래서 그들과 함께 준비했던 무대는 모든 동작 하나하나가 정말 단순한 움직임이 아니라 이야기 그리고 선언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야.
네.
어.
그래서 이제 무대를 준비하면서 이제 멤버들과 함께한 안무를 이제 디테일을 다듬는 과정에서는 이제 이 춤이 얼마나 강력한 언어가 될 수 있는지 그리고 다시 한번 깨닫게 됐고 전 세계 팬들과 하나의 리듬으로 연결되는 순간 그 감동은 아직도 잊지 못합니다.
이야.
네.
와, 아주 일취월장으로.
아니, 이렇게 딱 들으면 알만한 정말 세계적인 아티스트들과 함께 무대를 섰다는 우리 김여주 안무가님을 우리 김해 씨가 이렇게 또,
그쵸.
김혜씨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제공을 해주셔서 이렇게 또 레이크우드의 우리
<laughs>
맞아요.
많은 분들께서, 현지 분들께서 또 공연을 보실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예.
네.
제가 또 자료를 보니까 우리 김여주 안무가님께서는 많은 분들과 함께 공연을 해오셨는데 국악인 분들하고도 하셨고
네. 네, 맞습니다.
음.
또 CF에서도 하신 것 같고, 그리고 근래 마지막은 영상은 어린이 공원에서도 어린이들을 대상으로도 공연을 또 해보셨어요.
네. 네. 네, 어린이 공원. 네, 맞아요.
제게 있어서는 이제 춤 장르보다도 이제 사람들에게 무엇을 전달하느냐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모든 무대에서는 이 춤이 왜 필요한가, 누구에게 어떤 감정을 전할 것인가 라는 이제 질문이 전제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예, 예.
이제 단순히 좀 멋있는 동작을 만들어내는 것이 아니고 이제 춤을 통해서 이제 감정, 뭐 역사, 뭐 정체성까지 표현할 수 있다고 이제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거든요.
네. 이야. 그러면 이제 내일 모레 있을 이 서머 페스트 공연에서의 안무적 방향은 어떻게 될까요, 혹시?
네, 저는 이번 서머 페스티벌 단순한 퍼포먼스의 이상의 의미를 담고자 합니다.
<laughs>
저희 팀이 조금 선보일 무대는 K-팝의 뭐 에너지와 정교함은 물론 춤을 가진 서사성과 정체성을 좀 무대를 보여주고 싶거든요.
예. 예.
그래서 특히 뭐 자기 자신의 세계를 당당하게 펼쳐내는 것, 그 자신감의 무대의 핵심으로 메시지를 담았고, 그 다음에 춤은 이렇게 개개인의 몸과 감정 그리고 시간의 흔적을 고스란히 담기는 예술이잖아요. 그래서 이번 안무는 각각의 출연자 저희 와일드 크루가 같이 자기의 자신을 믿고 이제 자유롭게 뻗어나가는 흐름 속에서 관객과 함께 연결되기 바라는 마음으로 구성을 하였습니다.
야, 공연 시간은 몇 분 정도예요?
와,
15분 정도?
저희가 딱 15분 정도.
15분?
네, 네.
네.
더는 안 되나요, 이게? 아, 다행입니다.
<laughs>
그쵸, 두 번에.
두 번, 다행입니다.
네.
네.
놓치면은 안 되니까,
네.
네, 그렇죠.
사람들이요. 이번 무대 그 서머 페스트를 가면 어린 친구들도 많고 부모님들과 함께 오시고 다 그러거든요. 거기에서 우리 청소년 여러분들께 또 어떤 영감을 또 드리고 싶은지도 궁금해요. 어떤 메시지를 또 전하고 싶은지도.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으세요?
메시지?
네.
일단은 저희가 선생님이 아니고 어쨌든 저희는 댄서로서 저희가 할 수 있는 영향력을 이제 표출해 드리는 거고, 무대에서 그거를 어린 친구들이 느껴서 댄서가 돼야겠다가 아니라 이 뭔가 자신이 가지고 있는 것들을 좀 더 깨우쳤으면 좋겠는 마음.
네.
음,
그게 더 중요하다고 저는 생각을 해서 그런 것들을 느낄 수 있는 시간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와.
야, 알겠습니다. 이게 굉장히 뭐랄까요? 외국 분들, 그러니까 주류 사회에 계신 분들께서 우리 아시안 사람들이 와서 이 페스티벌에서 초대 손님으로 와서 이렇게 또 우리 문화를 또 전달하는 이런 귀한 시간이 굉장히 뜻깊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음,
많은 분들께서 기대도 하실 것 같고 요즘에 또 K 문화가 많이 확산되고 있잖아요.
네. 아우, 맞아요.
그래서 큰 박수와 환호를 받으실 것 같다라는 생각이 정말 당연하게 생각이 드는데 어떤 방식으로 소통을 좀 많이 해보고 싶으세요?
아, 감사합니다.
무대에서.
뭔가 관객들이랑 직접적인 소통도 있겠지만 그냥 뭐 내려가서 뭐 손을 잡고 뭐 춤을 춘다든지 아니면 뭐 마이크를 들고 뭐 관객들과 뭐 예를 들어서 뭐 say ho 하면 뭐 ho 하듯이 서로 이렇게 즉각적인 소통도 있겠지만 뭔가 좀 간접적으로 그러니까 저희가 이걸 공연을 어떻게 보면 정말 이 한국적인 에너지를 보여드리고 싶고 그대로 전달해드리고 싶고 그리고 그 공연을 관람하신 분들도 그 에너지를 고스란히 받아서 그냥 말하지 않아도 굳이 막 이렇게 서로 직접적인 소통을 안 하려고 해도 아, 너네가 보여주려는 에너지가 이거구나, 어 맞아 그거야 하면서 뭔가 그렇게 마음속을 서로를 울리는, 예, 그런 쪽으로 다가가고 그렇게 소통이 됐으면 저희 공연은 좀 성공적인 공연이 되지 않았을까, 아니면 아닐까 생각하게 됩니다.
네. 예. 네, 네, 네. <laughs> 네. <laughs> 이번 공연을 위해서 얼만큼 또 준비를 하신 거예요?
준비는 네.
오래전부터. 네.
오래전부터요.
왜냐면 각자 이제 거의 다 이제 워낙 오래 해오신 베테랑 분들이고, 그래서 솔직히 말하면 이 레이크우드 시에서 저희가 공연을 한다는 김해시에서 제안을 받은 거는 저희가 뭐 오래되진 않았거든요.
네. 예.
근데 이제 딱 받고 저희가 이제 각자 잘하는 장점들을 바로바로 집합체로 모여가지고 공연 만드는 건 솔직히 그렇게 시간적으로는 오래 걸리진 않았어요.
네. 야, 전문가들이 뭉치니까 딱 척하면 척하고 이렇게 바로 아는.
예, 그래서 네. 예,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야, 춤을 추면서 그러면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은 언제셨어요? 우리 돌아가면서 한 분씩 또 얘기해 볼까요?
네, 먼저 말씀해 주시죠.
네.
보람.
전 춤춰서 시애틀 올 수 있게 됐어요.
하긴 그것도 그렇네요, 진짜.
네.
저희 춤을 안 췄으면 시애틀을 어떻게 왔겠어요.
안 췄으면 시애틀에, 네.
맞네.
알겠습니다.
이 무대에 어떻게 섰을 것이며 이분들을 어떻게 만났으며 저분들은 어떻게 만났으며.
좋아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춤으로 모든 게 연결된 것 같고, 네, 우리 단장님께서.
먼저 한번 해보실래요?
저요?
저 생각 좀 해볼게요.
네, 뭐 저도 아까 형님이랑 말씀이랑 비슷한데 이제 춤으로써 뭔가 대화를 하고 소통을 하고 이렇게 또 시애틀에 와 있고 이런 기회 자체를 내가 춤으로써 받을 수 있다는 것, 그 다음에 대화가 안 통하는 외국인과도 이 춤으로 대화를 하고 이렇게 할 수 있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큰 보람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단장이라서 뭔가.
야.
그거 하려 했는데. <laughs> 뺏겼다.
에이,
아, 먼저 할 걸.
<laughs>
에이.
마지막에 할수록 더 부담이 되는 거 아시죠?
그러면 제가 하고 마지막, 네, 여주 댄서님을 <laughs> 마지막으로 춤을 출 때 가장 보람을 느끼는 거.
삼행시 같은 느낌이라.
다 매한가지겠지만, 저는 제가 춤을 췄을 때 관객들이든 누가 됐든 저희 춤을 보는 사람들이 그냥 단순하게 즐거움을 느꼈으면 좋겠고, 단순하게 그냥 그분들이 그 일상에 저희 공연에 많이 봐야 10분, 15분이겠지만 그 찰나의 순간이 그분들의 인생에서 뭔가 조금 그 인생 너무 거창하게 아니고 그 하루가 저희로 인해서 조금이라도 행복을 하고 웃음을 가지신다면 저는 그게 가장 제가 또 댄서로서의 또 큰 보람이고 앞으로도 또 그러기 위해서 더 노력을 많이 할 것 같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우리 김여주 댄서님께서.
제가 부담을 많이
네, 안무가 네.
정리해 주시죠. 저희가 이렇게 총집합체로
<laughs>
<laughs>
정리를 해주시죠.
총집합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저희는 이제 가장 보람을 느끼는 순간은 아무래도 관객들이 이제 저희들 춤을 보고 감정을 느끼고 공감해 줄 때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무대 끝난 뒤에 이제 관객들이 조용히 눈물을 흘리거나 이제 그 장면에서 가슴을 울렸다, 뭉클했다 이렇게 말 한번 들어줄 때, 말해주실 때 말로 표현하지 않아도 이제 서로 마음이 닿았다는 거를 이제 저희가 느낌이 들죠. 그래서 그 순간에 이제 내가 춤으로 무언가를 전달할 수가 있구나, 있었구나 하는 확신이 들고 이제 그게 제가 이 일을 계속하게 되는 원동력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이야. 야, 네 분의 말씀을 쭉 들으면서 많은 분들께서 공연을 꼭 보고 싶다라고 생각하실 거예요. 레이크우드 Summer Feast 2025 토요일 날 있습니다.
네.
레이크우드의 포르 스틸라쿰 공원에서 하루 종일 펼쳐지겠고요.
네.
오전 11시부터 밤 10시까지 남녀노소 누구나 무료로 즐길 수 있습니다. 오시면 푸드트럭도 있고요. 맥주 가든도 있고요. Flying trapeze 공연도 있다고 하고요. 라이브 음악도 있고 불쇼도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클래식카 전시도 있고요.
와우.
열기구 조명쇼도 있다고 하는데요.
와.
너무 많은데요? 와, 볼거리가.
<laughs> 많은 즐길거리가 있습니다.
네.
아이부터 어른까지 다 체험할 수 있고 공연을 볼 수 있는데, 김해시 제공으로 이번에 특별히 이 댄스팀 Wild Crew의 무대도 만나볼 수 있고요.
와. 네. 네. 네.
그리고 세계적인 안무가 김여주님과 함께 멋진 퍼포먼스를 또 선보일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무료 주차하실 분들은 일찍 가는 걸 추천한다고도 레이크우드 씨가 얘기해줬어요.
오. 네.
<laughs>
<laughs>
어디 가나.
네, 무료 주차하실 거면 일찍 오셔라.
그렇죠. 일찍.
네, 오전 11시부터라고 하니까요.
네.
조금 서두르셔서 날씨가 굉장히 좋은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맞습니다.
아.
네.
많이 오셔서 15분씩 두 번
날씨 너무.
예, 맞습니다.
공연을 하시니까 두 번 이왕이면 다 보시고요.
네.
<laughs> 여러분들께서 많이 즐겨주셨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시애틀에 머무는 동안 여유 시간이 하루 있나요? 이틀 있나요? 하루?
일정 하루, 네, 내일.
일정상 하루인가요? 그 하루는 뭐 있으세요, 계획이 지금? 짜져 있나요, 이미 다 스케줄이 지금?
네.
스케줄 짜져 있어요.
네.
여쭤보고 싶었거든요. 가보고 싶은 곳이나 해보고 싶은 게 있으세요? 라고 여쭤보고 싶었는데.
아, 저 개인적으로는 저는 이 미국 꼭 오면
러닝?
네.
하고 싶었던 버킷리스트가 이 미국을 달리고 싶었어요. 저는 항상 다른 해외에 가면 아침마다 뛰거든요.
네. 네.
이제 아무도 사람 없는 거리를 그냥 혼자 이렇게 호련히 그냥 뛰는 걸 좋아해서 아침에 그걸 뛰고 이제 또 명물 시애틀을 하면 왔으면 꼭 가야 하는 관광 명소는 꼭 들릴 거고 스타벅스 1호점 가서
네. 네. <laughs> 일정에 있나요? 지금 그런 게 있어요?
예, 가서 시원한 아메리카노 한 잔 <laughs> 마시고 싶습니다.
다행이네요. <laughs> 스타벅스 1호점 가보시면 줄이 좀 길어요.
아, 많이 길어요?
좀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아,
와.
네.
다시 한번 고민을.
그리고 달리기는 해변가가 정말 좋은 데가 많습니다.
오?
있어요.
진짜요?
그럼요.
우와.
와.
많이 여쭤보세요. 근처에 여기 주변에 해변 좋은 데 많이 있거든요.
네. 네.
아침에 가셔서 바닷가 근처를 쭉 달리시는 것도 되게 좋은 기억에 남을 것 같습니다.
와. 벌써 벅차네요. 네.
라는 생각이 들고요. 알겠습니다. 앞으로의 활동 계획이나 목표가 있다면 한 분씩 돌아가면서 좀 말씀드려볼까요? 마지막으로요.
말씀해 주십시오.
더 지금 도전할 수 있는 이 기회처럼 또 다른 기회가 있을지 모르니까 그때를 준비하는 마음으로 더 다양하게 준비하고 다양하게 도전할 수 있는 좋은 예술가, 멋있는 예술가, 스펙트럼 넓은 예술가가 되도록 노력할 것 같습니다.
네. 네. 이야.
뭐.
알겠습니다.
저는 김해시를 대표하고 왔기 때문에 이번 처음 시애틀 처음이거든요.
네. 예.
시애틀이 아니면 뭐 유럽, 뭐 아시아 어디든 그냥 더 해외 공연을 또 김해시와 또 한국을 또 알리는 그런 공연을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안 아팠으면 좋겠습니다.
아, 그렇게
<laughs>
왜요?
주어 없이 말씀하시면 이상해져요.
아니 그러니까 춤 추다가 이제 다치는 경우가 많으니까, 예,
부상이 없었으면
아,
부상이
좋겠다.
건강.
저뿐만 아니라 모든 댄서들이
오래오래.
오래오래.
아, 그렇죠.
안 아프게 오래오래 춰야 지금까지 또 올 수 있는 거니까 그 이후로도 갈 수 있는 거고.
이거 의미 부여하신 거 아닙니까?
알겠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그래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또 마무리 장식해 주시죠.
<laughs> 네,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laughs> 네.
네.
네, 저는 앞으로 단순히 이제 제가 그동안에 짜왔던 안무들을 만드는 거를 좀 넘어서 제 춤이 담을 수 있는 서사의 형태를 좀 더 확장시키고 싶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해왔던 것처럼 댄스 필름이나 이제 전통 예술, 그 콜라보, 이제 지금 하고 있는 예술 교육까지 다양한 방식으로 좀 춤이 사람들의 삶에 더 가까이 닿을 수 있도록 하는 작업들을 이제 준비하고 있어요.
우리 안무가님. 네.
그래서 이제 기술적인 춤보다도 이제 진심이 담긴 춤, 자기의 이야기를 좀 할 수 있는 좀 댄서가 많아지기를 바라면서 그런 부분을 함께 고민하고 나누는 멘토가 되고 싶습니다.
와.
알겠습니다. 야, 오늘 벌써 우리 네 분과 함께 인터뷰를 했는데요. 벌써 이제 마칠 시간이 됐습니다.
아.
시간이
아, 너무
그러니까요.
짧아요. 네, 30분이란 시간이 금방 또 지나갔습니다.
짧네요. 아,
오,
벌써 30분이.
<laughs>
진짜 30분 지난 거예요?
<laughs> 어,
네, 30분의 시간이 지나가서 이제 마쳐야 될 것 같은데요.
와. 네.
공연 너무너무 기대가 되고요.
네.
많은 분들이 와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전 11시부터 밤 10시까지 여러분 레이크우드 Summer Fest 2025 레이크우드의 포르 스틸라쿰 공원에서 하루 종일 펼쳐진다고 합니다. 가시면 우리 Wild Crew의 정하용님, 정상영님, 서승현님, 그리고 마지막으로 김여주 안무가님과 안무가님의 여기 무대까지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멋진 무대 기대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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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날 뵙겠습니다.
네, 잠시 전하는 말씀 듣고 오도록 하겠습니다.